제가 사용하게 된 이유는 우선 두피가 굉장히 예민한 부위고요. 모낭 주변에 바늘이 들어가다 보니까 얇아야 돼요. 일단 실도 얇아야 되고 바늘도 얇아야 되고, 아이스레드에서 개발해 주신 32게이지나 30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바늘이 워낙 얇고 그리고 워낙 견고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사용했었을 때 모낭을 다치지 않게 충분히 시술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 바늘이 얇다 보니까 100줄을 사용하든 200줄을 사용을 하든 안에 들어갔었을 때 어떤 염증 반응이나 이런 부작용이 좀 적고, 한 번 시술만으로도 다른 실들에 비해서 훨씬 더 효과를 볼 수 있고 모발이 좀 빨리 자랄 수 있는 그런 장점. 그래서 수술이 어려운 여자분들한테 가장 권해주고 싶습니다. 아니면 약을 못 드시는 남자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 갱년기 탈모가 있고 갑상선도 안 좋고 해서 탈모가 있는데, 제가 가장 고민이었던 부분은 사실 이 부분이었단 말이죠. 가르마. 잔머리가 조금 계속 빠지고 미녹시딜을 발라도 계속 짧고 뾰루지가 나고 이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32게이지와 30게이지를 병행해서 제가 치료를 해보고 느낀 점은 볼륨감이 살아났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일부러 오늘 인터뷰를 위해서 머리를 안 감고 왔습니다. 이틀 동안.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볼륨감이 살아있는 거를 좀 보실 수 있습니다. 하고 나서 이렇게 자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잔머리가 좀 짧으신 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비대칭이었단 말이죠. 이렇게. 난 이식할 정도는 아니고요. 헤어라인이요. 제가 이마가 좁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제가 치료를 엄청 많이 해봤어요. 엑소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PDRN도 하고 다 효과를 못 봤어요. 잔머리가 자라지 않았는데 지금 아이스레드 실을 32게이지를 이용하고 나서는 이 정도로 자랐어요. 그래서 거의 even하게 됐죠, 헤어라인이. 그래서 제가 머리를 묶지를 못하고 헤어밴드도 못했었는데 지금 헤어밴드를 하면은 거의 이식한 것처럼 균형이 잘 잡힌 상태로 오히려 자연스럽게 뭐 김연아 머리처럼 보인다라는 말을 좀 듣고, 그래서 저는 이건 탈모를 치료하기 위한 시술이라기보다는 아이스레드 32게이지를 이용한 실치료는 두피 리프팅이라고 감히 얘기해주고 싶고요. 볼륨 증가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뽕 리프팅이라고, 헤어 뽕 리프팅이라고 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리면 좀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머리카락이 여기가 좀 이렇게 납작하면은 얼굴이 아무리 예뻐도 얼굴도 좀 넓적해 보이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드라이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럴 필요가 없겠다. 예, 어떤 이제 드라이를 안 해도 내가 충분히 볼륨감이 살아서 얼굴도 같이 예뻐지고 두피에 재생이 되면서 이마 주변이나 주름도 좀 예방이 되지 않나. 저를 보시면 주름이 별로 없습니다. 저희는 아이스레드 <laughs> 실로 얼굴에 많이 찌릅니다. 1년 동안 거의 멍들고 살았습니다. 제 나이가 52세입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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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어때요?
제일 깜짝 놀랐네요.
그래야, 아, 저 나이에도 갱년기이고, 갑상선이 있고 한데도, 네, 이렇게 좋아질 수 있다. 네, 라는 거를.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